뷔페 짜장도 있고 짬뽕도 있어가지고요. 어, 짜장과 짬뽕으로 짜장면, 짬뽕, 그 다음에 짜장밥, 짬뽕밥을 먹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되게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. 면은 근데 면이 없어서 냉모밀면 가져왔고, 볶음밥 가져와서 이렇게 먹으면 어, 네 가지 음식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야, 음식 많이 있네. 아, 먼저 야채를, 야채만, 야채랑 두부 조금 해서 야채를 한 접시 가지고 왔습니다. 뷔페에서 거꾸로 식사하는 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어, 뷔페에서 이제 거꾸로 식사법 하는 법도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됐고요. 아, 거꾸로 식사법은 야채, 고기, 그 다음에 탄수화물 순으로 먹어주는 겁니다. 그렇게 하면 혈당 스파이크가 오르지 않죠. 먼저 야채 먹어줍니다. 뷔페가 예상외로 이제 다이어트가 되는 게 야채 종류가 많아요. 그래서 야채를 충분하게 먹을 수 있다. 평소에 먹으면 뭐 올리브도 먹을 수 있다. 연근 이런 것도 잘 못 먹잖아요, 평소에. 음. 이렇게 한 접시, 두 접시 정도 먹으면 됩니다. 방금 한 접시, 아, 손 닦았어요, 라은이? 네. 한 접시, 야채 한 접시 딱 먹고 나서 한 오 분 정도, 어, 있다가 먹습니다. 거의 몸에서 이제 탄수화물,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인슐린 많이 올리지 말라고 좀 적응할 시간 오 분 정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줍니다. 기다렸다가 또 먹겠습니다. 어, 기다리는 동안 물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. 어, 속설 중에 식사하면서 물 마시면은 이제 소화가 안 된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. 제가 최근 뭐 기사나 이런 거 검색해서 보니까 상관이 없답니다. 그러니까 위액이랑 상관없이 이제 들어가고 이제 효소가 잘 분해가 되기 때문에, 어, 거기 의사 선생님 말씀으로는 물로 위를 가득 채워도, 어, 소화랑 상관이 없다, 뭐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시던데, 물을 조금씩 마셔주면 오히려 더 뭐 소화나 이런 부분도 그렇고 좋다고 하고, 또 중요한 게 물을 많이 말고요. 조금씩 식사하면서 조금씩 이게 마셔주면서 식사하게 되면 예, 아무래도 또 바깥 음식이니까 염분이나 이런 게 많이 들어갈 수 있잖아요. 음, 그런 것들을 많이 낮춰준다고 해요, 농도를. 그래서 물을 조금씩, 아, 드시면 건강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접시는 고기를 좀 가지고 왔죠. 여기 보시면은, 어, 야채랑 고기 한 절반 정도씩 가져왔습니다. 이제 고기를 조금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꾸로 식사법 두 번째가 야채에 이은 고기입니다. 고기.
음, 괜찮네. 다 먹어도 되겠다. 다 골고루 먹어봐.
맛있다. 라니 뭐부터 먹었다고요?
콩이요, 콩.
왜 콩부터 먹었어요? 혹시 라니도 거꾸로 식사법 하나요? 어, 콩에 이은 고기를 또 먹었네. 야채 고기 순으로 하카콩이도 거꾸로 식사법 하고 있대요. 근데 이거 다 먹을 수 있어요? 네, 두 번째 야채랑 고기 조합 접시도 싹 비웠습니다. 계속 또 먹어볼게요. <laughs> 완전히 고기 종류로만 가져왔습니다. 여기가 주로 돈가스 뷔페라서 네, 각종 생선, 등심, 치킨가스 또 이렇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음. 물을 조금씩 마셔주고 거꾸로 식사법 코너 속의 엑스코너. 여기에 뷔페 짜장도 있고 짬뽕도 있어가지고요. 어, 짜장과 짬뽕으로 짜장면, 짬뽕, 그 다음에 짜장밥, 짬뽕밥을 먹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여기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. 면은 근데 면이 없어서 냉모밀면 가져왔고, 볶음밥 가져와서 이렇게 먹으면 어, 네 가지 음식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짜장면을 먼저, 짜장면. 음, 나중에 밥을 넣어서 먹으면 짜장밥. 음, 이어서
어, 대단하다, 너무.
짬, 짬뽕. 음, 짬뽕이네. 마지막으로 짬뽕밥. 짬뽕밥. 물 줄까? 와, 뷔페에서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네 가지 음식을 만들어서 먹었습니다. 탄수화물을 조금씩 가져와서 이렇게 섭취를 마지막에 야채 먹고 단백질 먹고 탄수화물을 조금씩 가져와서 이렇게 탄수화물을 조금 먹습니다. 너무 탄수화물 안 먹으면 또 몸 상태가 살이 안 빠지는 상태, 축적하려는 지방을 그런 상태가 되는데, 음, 이게 탄수화물을 맨 뒤에 먹기 때문에 혈당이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는 식사법, 혈당이 올라가지 않아도 살 빠지는 식사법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탄수화물까지 다 먹은 것 같고요. 오늘 예, 뷔페에서 거꾸로 식사법 영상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. 빠이빠이. 어, 라니도? 라니도 빠이빠이. <laughs> 안녕, 뿅.